너가 드라이버가 안 맞는 이유가 그 상태에서 백스윙에 비해서 피니시가 낮잖아. 그럼 절대 맞을 수가 없어. 근데 우리가 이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돌려봐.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생각보다 피니시는 높아야 돼. 근데 네가 만약에 피니시가 낮잖아? 그럼 너는 몸을 일어나서 이렇게 돌린 거거든? 그럼 절대 맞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 각을 살려서 피니시를 만들려면은 생각보다 피니시가 높아야 돼. 요렇게. 요렇게. 피니시 좀 더 높여. 이 정도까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한번. 높여도 돼. 그렇지.